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포인트레슨의 김종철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핫 이슈 진단에는 금리 인하의 가능성, 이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두고 미국은 계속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미국은 신고가 행진을 보여주고 있는데 왜 한국 증시는 디커플링, 왜 못 가고 있는가라는 것은 제가 이 앞에 찍어놓은 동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오늘은 지금 미국은 신고가인데 우리는 못 가고 있고, 다만 이러한 가운데서 이제 조만간 우리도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빠르면 7월, 늦어도 8월에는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점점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 소위 이른바 돈빨 증시, 우리가 뭐 화장이 잘 받으면 뭐 화장빨 그러듯이 돈빨, 돈의 힘으로 가는 증시, 이것이 가능한가 여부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팩트체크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증시를 보시면요. 미국 증시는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자, 뭐 이미 여러분들 이 미국 증시는요, 제가 한국경제TV에서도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바로 여기 M파동, 이 장세에서 이 장세 흐름은 최소한 3개월 이상 상승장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한참 아래 공포 얘기 나올 때 이 아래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장세는 소위 꽃길 파동을 간다. 그래서 요 꽃길 파동을 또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팩트체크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올라갈 때는요, 첫 번째 여기가 3000선 근처에서는 두드려 맞았는데, 이것도 미리 여러분께 예고 말씀드렸던 것들입니다. 그런데 다시 여기서는 다시 주가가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라고 매스한테도 잡아드렸습니다. 그 이후에 여기 상단은 열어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여기가 계속 위로 튕겨 올라가는 패턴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도 뭐 팩트체크니까요. 항상 여러분께 어떤 그 내용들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건 이미 제가 다른 채널을 통해서 여기 지금 수익률 게임이 막 30%, 40% 이상 나오는 건 아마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미국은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는데요. 오늘 우리나라 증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지금 코스피가요, 소폭 하락인데 그나마 얘가 지금 장중에 2073포인트, 장중에 마이너스 13포인트까지 빠졌다가 그나마 돌려놔서 지금 보합 정도 수준이고요.
코스닥은 여전히 주가가 하락 약세 현상을 보면서 못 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디커플링 장세다라고 얘기합니다. 같이 가는 건 커플링, 같이 못 가는 건 디커플링 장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현상들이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고 또 우리가 앞으로 재테크를 위해서는 무엇을 내가 알고서 매매할 것인지 이 부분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하나씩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팩트체크부터 하고 분석의 내용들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팩트체크를 잠깐 보시면요. 미국이 금리 인하의 기대감을 가지고 사상 최고치를 갱신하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미국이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갖고 있는데 금리 인하가 한 번은 기본이고요. 심지어는 두 번 가능성이 계속 제시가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제롬 파월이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을 하원과 상원의 청문회 출석해서 이미 언급한 내용들이 지금 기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금리 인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얘기했을 때 이걸 비둘기표라고 하는데요. 잠깐 간단한 팁 하나 갖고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연준위원 중에서 매파와 비둘기파라는 표현을 들으셨을 겁니다. 선생님, 뭐를 매파라고 뭐를 비둘기파라고 합니까? 라고 했을 때 여러분이 들으면서 이걸 나누는 기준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원래 중앙은행의 가장 기본적인 목적은요, 물가 안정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물가 안정에다가 기준을 둬서 통화정책을 좀 세게 가져가는 이런 사람들을 보통 매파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물가 안정보다는 경기 쪽, 경기가 나빠진 걸 적극적으로 방어하기 위해서 경기 중심으로 이끌어가는 그 라인들을 비둘기파다라고 하는 거, 요걸 여러분들이 하나 기본적인 상식으로 알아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기본이 한 번, 심지어는 두 번 정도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요. 내려서 시카고 연은 총재 같은 경우에는 금리를 두 번 정도 인하해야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여기서도 우리가 한 가지 알아둘 것이 있는데요. 여기 인플레이션 목표치가 2%를 밑돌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계속해서 그러니까 뭐 기본 물가 상승률을 2% 정도를 갖다 목표치 하고 있는데, 얘가 자꾸만 금리, 이 물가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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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률이 낮아지면요, 자꾸만 소비가 둔화가 돼요. 오늘 사는 것보다 내일 사는 게 낫고, 내일 사는 것보다 한 달 후에 사는 게 낫고, 한 달 후에 사는 것보다는 1년 후에 사는 게 낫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금리는 여러분들이 금리 안정 그러면은 잘못 알고 있는 분들은 금리 안정 그러면 금리가 낮아지는 게 금리 안정으로 생각하는데, 물가 안정 그러면 물가가 낮아지는 걸 물가 안정으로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물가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걸 물가 안정이라고 한다는 것도 꼭 염두에 두면서 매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금리가 낮아졌을 때 과연 미국 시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 그랬을 때 저명한 분의 얘기를 좀 잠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제레미 시겔이다라고 나오죠. 한번 여러분 이 제레미 시겔 이 교수가 어떤 분인지 꼭 한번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펜실베니아의 그 유명한 와틀 스쿨의 교수라는데요. 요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제레미 시겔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워렌 버핏이 주식을 제대로 배우려면 제레미 시겔한테 가서 배워야 된다라고 할 정도로 역시 워렌 버핏마저도 인정한 대표적인 분이 바로 제레미 시겔이고요. 이분의 대표적인 전략이 뭐냐면 buy and hold 전략을 얘기합니다. 미국은 그럴 수밖에 없겠죠. 미국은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은 경기 사이클이 다른 나라보다 확장이 굉장히 깁니다. 기본적으로 올라갔을 때 확장기 사이클이 66개월이고요. 그 다음에 수축기가 13개월입니다. 이게 하나의 사이클이거든요. 이게 끝나고 나면 다시 경기 사이클은 66개월 올라간다는 것이고요. 더군다나 미국은 크게 두 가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일반적인 66개월 사이클 말고요. 플러스 알파 사이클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슈퍼 사이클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미국의 경기가 바로 슈퍼 사이클입니다. 슈퍼 사이클은 10년 이상 가는 경기가 슈퍼 사이클이라고 하고요. 이미 미국은 슈퍼 사이클이 두 번이나 있었습니다. 이 앞에 가장 가까운 쪽만 하더라도요. 언제냐면 바로 2000년대 IT 버블 때 슈퍼 사이클 한 번 있었고요. 또 하나는 1960년대 때 바로 월남전쟁, 우리가 전쟁 특수한 게 있잖아요. 바로 그분 때문에 사실은 미국이 지금처럼 부를 축적하게 되고 미국이 지금처럼 달러가 기축통화가 된 가장 큰 배경은 바로 1차 세계대전과 2차 세계대전 때 상당히 많은 부를 축적한 나라가 바로 미국입니다. 세계 모든 금의 한 70 내지 80%가 바로 미국에 들어갔고, 그래서 2차 세계대전이 끝난 것이 1945년도인데요. 1년 전 1944년도에 바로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브레튼 우즈 협약에서 소위 35달러, 금 1온스당 35달러를 갖다가 고정시키면서 달러가 세계의 기축통화로 올라서게 된 배경이 바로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어쨌든 제레미 시겔은 연준 덕에 올해 말까지 주가가 5% 더 오를 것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저희 수강생하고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것이 미국은 꼭 투자하십시오라고 얘기하고요. 특히 여러분들 초보 투자자분들은요, 미국의 주식을 투자하시는 것보다는요, 선물을 투자하는 것보다는요, ETF를 투자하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워렌 버핏이 자기 주주들한테 가상 유언을 할 때 어떻게 유언했습니까?
자기 재산의 10%는 국채 투자하고 자기 재산의 90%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지금 요거 ETF, 지금이라도 여러분들은요, 이 ETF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 ETF는 크게 워낙 미국은 ETF 천국이니까 워낙 많은데 꼭 알아야 될 ETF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다우지수가 위로 올라갈 때 다우의 ETF가 U자가 들어가서 U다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 있죠? 첨단 굴뚝주요. 굴뚝주의 ETF가요, 여기 TTT, QQQ 앞에 T가 붙어서 TQQQ가 있고요. 근데 두 개를 합한 게 있습니다. 다우나 나스닥. 이걸 우리가 S&P 500의 지수를 추정하는 것이 SPXL이 있습니다. 자, 요거 이 중에서 요 세 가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요 세 가지는요, 전부 지수의 3배수를 따라가는 ETF다라는 거, 레버리지 개념이라는 거요. 꼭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그만큼 미국은 지금 현재 긍정적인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석은 제가 좀 이따 마저 해드릴게요. 자, 이러한 가운데서 이 금리 인하의 이 얘기는 현재 트럼프가 추구하고 있는 정책과 일맥상통한데, 바로 트럼프의 정책이 뭐냐면 약달러 정책입니다. 달러가 약하다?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달러가 굉장히 풍부해져야 되겠죠. 굉장히 시중에 많이 풀어야 되겠죠. 여러분들 금리 그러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금리 그러면 이거는 세 글자로 돈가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금리 올린다? 그럼 돈가치 올린다는 겁니다. 금리를 내린다? 그럼 돈가치 떨어뜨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금리를 인하한다. 한 번 내린다? 두 번 내린다? 미국의 달러 가치를 떨어뜨리는 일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롬 파웰이 계속 나는 뭐 트럼프가 지시한다고 해서 내가 금리 인하하거나 그런 건 아니다라고 하지만 어쨌든 지금 정책은 트럼프가 강하게 압박하는 그 정책을 그대로 가져가고요. 특히 트럼프가 금리를 내려야 된다고 가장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그 근거는 지금 유럽과 중국은 소위 환율 전쟁, 통화 전쟁을 벌이고 있다. 이들이 환율 조작을 하고 있다. 따라서 미국도 금리를 내려야 된다. 미국이 금리를 내리면 모든 것은 게임 오버다 라고 트럼프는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미국의 금리 인하의 정책은 계속 나올 수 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우리도 금리 인하가 초읽기에 들어갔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빠르면 요번 주에 한다고 그러는데 바로 18일이죠. 요번 주 18일. 다만 요번 주 18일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은 그렇게 많이 점쳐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걸 그래도 계속해서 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작년에 미국이 12월 달에 미국이 금리를 인상했습니다. 그런데 미국이 12월 달에 금리 인상에 대한 가능성이 높아지자 지금 국내 금통위는요, 우리나라 금통위는 12월 달에는 우리가 금통위 열리지가 않습니다. 작년에. 그래서 이미 작년에 11월 달에 먼저 선제적으로 금리를 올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부에서는 요번에 18일 날 우리가 금리를 먼저 내릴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요 가능성보다는 이때는 미국이 12월 달에 금리를 올리는데 우리 12월 달에 금리를 올릴 수가 없었기 때문에 미리 선공략한 거고, 어차피 현 상태에서는 미국을 따라가는, 미국을 추종하는 이런 금융정책이 이게 현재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요번에 가능성보다는 다음 달의 가능성이 높은데, 하지만 요 가능성도 일단 열어놓아야 된다는 것이 현재 시장의 반응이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상태 속에서 우리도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는 것은 지난번에 5월 금통위에서 소수 의견이 한 명으로 나왔다고 얘기해놨는데 이미 여러분 아시죠? 금리를 내려야 된다라고 얘기한 소수 의견이 이미 두 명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금리를 내릴 가능성은 상대적으로 높은데 과연 우리가 요번에 내리느냐 안 내리냐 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서부터는 분석의 내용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기사를 자주 아는 거고요. 자, 여러분 잘 모르는 내용, 분석이 필요한 내용, 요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보셔야 여러분들이 될 겁니다. 자, 요게 바로 경기 사이클입니다. 금리와 주가의 사이클인데요. 자, 그럼 첫 번째, 소장님, 우리 금리 내리면 경기는 좋아질까요? 요럴 때, 잘 보시오. 금리를 내리면 경기는 좋아질까 그럴 때요. 한 가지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우리가 금리를 내릴 때는 언제 금리를 내리냐면요. 경기가 피크를 치고, 그죠? 우리 경기의 피크는 작년 2분기나 3분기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경기가 피크를 치고, 경기가 여기서부터 고점을 찍고서 경기가 꺾어지면 여기서 금리를 내린다. 맞다 틀리다? 이 내용은 틀리다. 경기가 고점 찍고 꺾어지면 그때 금리를 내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도대체 금리는 언제 내립니까? 금리는 보통 경기라는 것이 버블과 역버블을 왔다 갔다 해요. 그 버블과 역버블이라는 것은 뭐냐면 경기의 잠재 성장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날의 모든 재원, 그러니까 쉽게 하면 그날의 모든 자본, 그 다음에 그날의 모든 노동력, 그날의 모든 토지, 기타 등등을 모두 다 동반해갖고 소위 부작용 없이, 쉽게 하면 급격한 인플레의 동반 없이 경기가 최대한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 이걸 우리가 잠재 성장률이라고 합니다. 근데 항상 그러다 보면 경기가 어떤 버블 국면에 들어가서 좀 더 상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금리는 언제 내리냐면요. 경기가 고점을 찍고 꺾어질 때 내리는 게 아니라, 왜? 이건 버블이 꺼져가는 거기 때문에 이때 내리지 않습니다. 그럼 언제 금리를 내리기가 시작하냐면 잠재 성장률을 밑돌았을 때부터 금리 내린다. 첫 번째 이게 체크 포인트고요. 두 번째, 그러면 금리를 내리면 곧바로 주가가 올라갑니까?
라고 했을 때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팩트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팩트 갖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들 대표적인 것이요. 금리가 높았을 때 대표적인 부분들은요. 언제였었냐면요. 바로 2008년도입니다. 여러분들 리먼 사태 2008년도 터진 거 아시죠? 일본을 갖고 설명드려 좀 더 디테일하겠네요. 보시죠. 2008년도에 주가가 10월 달에 고점을 찍고 꺾어지기 시작합니다. 한 1년 정도 꺾어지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때 미국의 기준금리, 중앙은행에서 얘기하고 있는, 페드에서 하고 있는 그 금리가 몇 프로였냐면요. 무려 5.25였었습니다. 그러면 금리가 5.25인데 잠깐 금리를 내려봤자 이게 저금리가 되질 않습니다. 금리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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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내려서 초저금리가 돼줘야, 그래야 비로소 주가는 밑에서부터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거로도 안 되니까 미국은 양적 완화를 세 번이나 했죠. 그 다음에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갔습니다. 경기가 회복되지 않아도 단지 금리만 내리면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그걸 뭐라고 하느냐? 그걸 우리가 유동성 장세 혹은 금융장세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나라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일단 우리나라도요. 현재 상태에서 보세요. 금리를 여기 지금 경기가 이렇게 꺾어지잖아요. 꺾어질 때 일정한 부분에서 금리를 내리기 시작했을 때 여러분 보시면 보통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주가가 경기가 바닥을 치기 전에 주가가 먼저 바닥을 치고 주가가 먼저 올라가지 않습니까? 이렇게요. 그죠? 경기는 여전히 하락을 하고 있는데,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것은 바로 초저금리를 바탕으로 한 유동성 장세가 돼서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 상태에서 미국이 올라가고 우리가 못 올라가는 디커플링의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가 됐습니다. 그중에 가장 핵심적인 것이 지금 미국이 추진하고 있는 것이 소위 보호무역주의 정책, 주변 근린 근피파 정책. 그러니까 모든 경제의 중심과 모든 돈의 중심을 미국으로 가져가기 때문에 지금은 디커플링 된다고 했습니다. 앞에 내용을 반드시 여러분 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그러한 가운데서 우리가 금리를 내린다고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죠. 금리를 내린다고 해서 경기가 곧바로 돌아서는 게 아니라 금리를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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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서 조만간 경기가 돌아서겠다라고 느껴졌을 때 그때 보다 본격적으로 주가는 움직이게 되고 그 다음에 경기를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금리를 내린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빨라야 경기에 반영되는 것이 최소한 미니멈 1년 정도 이상 대주어야 이게 경기에 나타난다는 점에서는 여전히 지금 금리를 한번 내린다고 해서 경기가 돌아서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지금 그렇다고 해서 뭐 금리가 그렇게 높은 수준도 아니잖아요. 지금 내리면 1.5가 되는데 막강한 저금리를 바탕으로 해서 경기가 돌아서는 모습을 준다면 주가는 소위 금융장세적인 성격을 가지고 먼저 주가가 상승을 주고 이게 바턴 타치가 경기가 좋아지는 걸 바탕으로 해서 실적 장세로 가기 때문에 이건 소위 bull market이 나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bull market이 될 수가 없는 게 경기라는 이놈이 우리는 달러가 많이 들어와야 무역거래가 활발하게 돼야 그래야 경기가 바닥을 찍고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는데 지금 우리나라는 여기랑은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bull market이 올 가능성은 없습니다. 다만 bull market이 아니라 제가 이렇게 무슨 표현 드리냐면 빅 마켓 정도 온다고 그러죠. 빅 마켓. 그 빅 마켓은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하락장 이후에 올라갔던 패턴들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요. 얘가 올라가봤자 그냥 조금 드는 듯하고 말고 여기도 보시면요. 여기도 드는 듯하고 마는데 요게 조만간 요 주가가 빅 마켓 정도 온다라고 보는 가장 큰 근거 중에 하나는 일단 주가가 너무나 많이 빠진 상태 속에서 현재 주가가 낙폭 과대했다는 반등을 줘야 되고요. 또 주가는 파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파동 보시면요. 보통 5파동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주가가 움직였을 때 파동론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 파동 뭐냐면 움직였을 때 녹색 선 잠깐 보시죠. 1, 2, 3, 4, 5. 그럼 얘가 꺾어지는 경향이 있고요. 또 거꾸로요. 여기 데드 크로스가 1파동이거든요. 1, 2, 3, 4, 5. 이게 5파동치기 때문에 얘가 낙폭 과대에 따른 빅 마켓이 금리 인하 사이클과 맞물려서 올 수 없습니다. 소위 그럼 왜 우리나라 증시 이렇게 지금 못 가고 있습니까? 아, 얘가 주가가 제대로 돌려면요. 이 60선이 5파동에서 이 60선이 돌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60선이 돌려면 진돗개 원리, 즉 여기 이 21선이 밑에서부터 하나, 둘, 이 진돗개가 두 개가 필요한데 얘가 지금 하나죠. 하나니까 올라갈 때 여기서 매물을 만든 겁니다. 얘는 당분 올라가더라도 매물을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고요. 얘가 60이 쌍바닥 이상이거나 파동상으로 5파동 이상에서 얘가 들어주는 모습, 특히 60이 돌았었을 때 요때 시장은 빅 마켓 정도가 나올 가능성이 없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다만 단기적으로 얘는 올라갔을 때는 여기 20의 박스가 빨간 박스가 아니라 파란 박스죠. 이게 올라간 주가 여기에 싸우기 때문에 올라갈 땐 저항이 되고요. 반면에 5일평균선 박스 잠깐 치면요. 얘가 하단으로 내려갔을 때는 밑에서 또 5일선이 받치기 때문에 요 하단 저점 매수가 되면서 당분간 짧게 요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한다. 결국은 종합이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는 당분간 지수 장세보다는 종목 장세가 될 가능성이 없다. 요걸 염두에 두시고요. 매매 전략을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결론! 지금 미국은 굉장히 강산사를 보는 것은 경기도 좋고 주가라는 놈이 경기라는 물과 그 다음에 금리라는 물 두 개가 필요한데 경기도 다른 나라보다 좋고 더군다나 금리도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 금리를 내린다니까 얘는 올라가야 되고, 더군다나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대통령 선거에 2차 두 번째 대통령 선거에 진입하면서 트럼프가 추구하는 정책은 뭐냐? 이게 뭡니까? 트럼프가 추구한 정책은요, 자산법을 만들기입니다. 자산법이니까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고 주가도 올라가는 법을 만들기에 있어서 미국은 여전히 탄력적인 모습을 주가 수 있기 때문에 조정받을 때마다 여전히 적합한 매수가 형성될 가능성이 없다. 대신 우리나라 증시가 상대적으로 못 가는 이유는 뭐냐? 이게 주변 궁피파 정책, 보호무역주의 전략, 또 그렇지 않아도 상당히 미국과 중국의 무역전쟁 때문에 달러의 유입이 힘든 상태 속에서 이제 또 일본까지 가세하면서 이 부분 때문에 주가가 제대로 상승다면 상승 못하고 있다. 단 주가가 5파도 워낙 많이 빠져있기 때문에 얘는 하반기에 빅마켓 정도는 된다. 다만 하반기 빅마켓 정도 됐을 때 얘는 저 23바닥의 모양을 줘야 되겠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요, 얘가 음봉이 낮아질 때 음봉은 매도 음봉입니다. 낮아질 때 음봉은 매도 음봉입니다. 낮아질 때 음봉은 매도 음봉이거든요. 그럼 하반기에 뭐가 나타날 때 주목하느냐? 이 양봉이 높아지는 쌍바닥의 모습을 줘야 됩니다. 여기는 올라갔을 때도 여기보다 낮아지죠? 아닌 거죠. 여기보다 높아지는 쌍바닥의 양봉을 줬을 때 그때 유동성 장세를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도 여러분들 재밌게 잘 들으셨습니까? 여러분들 재테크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알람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